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익나는 종목을 리뷰해드리는 윤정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 APR이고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우리 APR 제가 꾸준히 영상 지금 리뷰해드리고 있죠. 수익권 계속 유지 중에 있고요. 현재 APR이 홈 뷰티 디바이스와 인디뷰티 화장품 매출의 성장세가 고르게 나오는 대표적인 수출 성장주로 꼽히면서 최근 소비자 업종 내 키워드이기도 한이 수출 모멘텀이 있는 기업으로서 지금 단기 실적뿐만 아니라 중장기적으로도 성장성이 부각이 된다면서 현재 레포트들이 몇개 나왔죠. 제가 화장품주들과 연관지어서 움직이는 이 KBT 홈케어 기기 그리고 보톡스 관련주 잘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현재 울트라티운 출시로 자체 생산품목의 매출 비중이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면서 이 외주 생산품목이 사라지면서 유사 제품 등장에 경쟁에 따른 경쟁심화 우려를 불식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죠. 그리고 아마존, 여러분 우리가 아마존 드디어 우리 에이프리스킨과 메디큐브 브랜드 품목이 드디어 등장을 했고 하반기 화장품 매출 기대치를 추가로 높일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 APR 제가 주가는 앞으로도 우상할 것 같다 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차트 설명하기 전에 이런 분들만 집중해서 필수 시청해 주시기를 바. 할게요. 현재 주식이 너무 많은 손절을 하시거나 물려 계셔서 이 손실 복구가 시급하시 우리 가족분들 수익은 짧게 보고 손절을 못하시는 우리 가족분들 이 최소한의 자금으로 쌓아가는 매매를 한번 경험해 보고 싶으시 우리 가족분들 나도 이제는 진짜 진짜로 큰 수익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가 책임지고 수익 내게 해드릴 테니까요. 이런 분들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현재 5월 윤정희 팀 가족방 5월 3일 무료 추천주로 나갔던 이 LS 마린 솔루션이 현재 한달 만에 81% 정도 수익권이 나와준 상태이며 아직도 홀딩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정확히 한달 만에 우리 가족분들께 제가 큰 수익을 안겨드렸고 손실 복구하실 수 있도록 큰 도움을 드렸는데요. 이제 6월달 6월달 가족방 무료 추천주. 우리 6월 우리 주주분들 손실 복구할 수 있게 도와줄 이 종목은 현재 1차 시세가 약120% 정도 나와준 상태고 현재 2차 시세 예상 수익률이 214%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현재 1차 파동 이후에 그렇다 할 거래량 없이 차익 실현 매물들을 뱉어주면서 다시 한번 물량을 모았고 현재 가족 조정을 끝내는 2차 시세 출발 직전인데요 여러분 주식이 왜 오릅니까 이 기대감 때문에 오르는 거죠. 너도 나도 다 아는 종목의 모멘텀은 이제 더 이상 먹거리가 없는 거예요. 우리 메이저 세력들은요, 좋은 기업에 수년간 매집을 해서 최소 800% 이상의 수익률을 주는데요. 근데 우리가 그거 수익 다 챙기려면은 몇 년을 기다려야 돼요. 기회비용 날리면서 몇년 기다리지 말고 줄때 먹고 나오자 이거죠. 모든 종목들은 우리 메이저 세력들이 이렇게 차트를 만들어 놓고 수급이 완성. 이 되면 그 이후에 모멘텀을 띄우면서 주가가 상승 날개를 달고 불기둥을 세우는데요. 이 순환 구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해요. 주식은 이 정보와 타이밍 싸움이 거의 90%차지를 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추천드릴 종목 잡주 아니고요, 동전주도 아니고요, 물량 모아가자고도 안 합니다. 시총 9천억 원의 저평가 우량주이고 아직 공시가 나오지 않은 이. 엔비디아와 현재 접촉 중인 걸로 여의도 금융권엔 소문이 파다한 종목인데요. 현재 3천억 원대 의 단독 납품 계약 체결이 진행 중에 있고, 그리고 SK 하이닉스와 기술 협약. 체결까지 완료된 상태예요. 차트는 이미 완성이 됐고 현재 수급 상태 또한 이 개인보다 정보가 빠른 이 외국인 연기금 금융투자 3호 펀드까지 우리 메이저 세력들이 물량을 현재 싹쓸이를 하고 있는 상태고 우리 개인들만 현재 매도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아무런 호재나 모멘텀 없이 이 정도의 수급이 들어왔다는 거는 곧 시세가 출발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라도요. 메이저 세력들이 주 주가를 끌어올려주지 못하면 올라갈 수가 없어요. 폭등하고 있는 우량주들 수급상태만 한번 확인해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 이 부분 명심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지금 수급과 차트 모양이 이 폭등 직전에 저점 매수 기회이기 때문에 빠르게 이 종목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손실을 단단하게 메꿔드리고 인생을 역정시켜드릴 이 종목 제가 무료로 넣어드릴 테니까요. 우리 가족분들 제발 다들 손실 복구하셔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으면 좋겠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번호 0 1 0 8 1 8 9 7 2 2 5번으로 폭. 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넣어주시면 제가 종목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종목을 오픈을 못해드리는 이유가 이 세력들은요 이 개인들의 물량을 뺏어서 수익을 극대화하기를 바라지 이 개인들이 수익을 보는걸 원하지를 않아요 오픈함과 동시에 세력들이 이 동호회 물량 들어온다고 더 매집하라고 사인을 보내기 때문에 전체 공개 못해드린 점 너무 죄송하고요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8189-7225번으로 폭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월봉으로 먼저 볼게요 지금 상장 이후에 5월달에 굉장히 큰 돈이 들어와 있는 상태고 단기적으로 제가 저항이 보이긴 하지만 돈이 들어온 구간들이 보이지가 않아서 지금 이렇다 저항 구간들이 없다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 부근 있죠, 여러분. 이 빈봉, 이 빈봉까지는 정확하게 먹고 갈 거라고 보고 있고요. 제가 이 부근에서 매수 자리 굉장히 좋아 보인다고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렸었고, 현재 그리고 아마존이 27일 날 설명회를 하는데 지금 이때까지도 아직까지는 주가를 끌고 갈 것이라고 보고 있고, 지금 이때 재료 설명이 하면서 재료 소멸이 될지. 아니면 기대감이 주가가 더 올라갈지 확인해봐야 될것 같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상장 안된 1년 안된 종목들 지금 계속 자유심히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이 우리 APR같이 좋은 종목을 같이 매매를 한다고 해서 이 나만 돈을 못 버는 이유가 이 정확한 정보와 타점, 타이밍인데 여기서 수익률 크기가 굉장히 많이 나죠. 근데 요거를 또 정의가 잘 맞추죠. 그런 부분들 제가 도움을 좀 드려서 우리 주주님들이 수익을 좀 몽땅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우리 APR 종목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대응 다 도와드릴 거고요. 앞에 보이시는 대로 오전에 대응해드리면서 장 마감 때까지 이슈 있을 때마다 제가 대응 다 도와드릴 테니까 보이시는 대로만, 문자 받는 대로만 잘 따라오시면 돼요. 앞에 보이는 번호 0108189-7225번으로 A라고 적어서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제가 확인하고 실시간 대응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윤정희 팀 가족방에 계신 우리 주주분들은 이 정의 매매 순위 실력 다아시 시겠지만또 오늘 영상 처음 시청하지 우리 가족분들을 위해서 매일 수익 볼수 있는 선물도 하나 챙겨드릴게요. 정의가, 정의 영상 봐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종가 매매 무료 추천주를 현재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다들 요즘 수익 너무 안 나서 힘드시죠? 여기저기서 연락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현재 15년째 매매하면서 여러분들처럼 이것저것 매매 다 해보고 완성하니 정의 밥벌이를 해주고 있는 이 종가 매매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좀 도움을 좀 드리고 있어요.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종목을 문자로 나간 걸 오픈을 해서 영상을 찍다 보니까 그 이후에 이 영상만 보시고 매수를 하셔가지고 또 손실을 보는 경우가 생겨서 이제 영상에서 종목 공개는 따로 안할 거고요. 이렇게 추천 나간 종목들이 큰 수익을 안겨주는 경우도 있고 물론 손절이 나갈 때도 있지만 욕심내지 말고 원칙적으로 문자 내용 그대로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돼요. 물론 먹을만한 종목이 없을 때는 제가 없다고 이렇게 따로 또 연락을 드리거든요. 그럴 때 무리 에서 매매하면 무조건 손절 나가는 거 너무나 다들 아시죠? 그리고 매매 오래해 보시는 주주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 복리 효과로 결국에는 이렇게 차곡 차곡 쌓아가는 매매가 답이라는 거 다들 아실 거라 생각이 들고 저랑 같이 꾸준히 수익을 한번 쌓아가 보시자고요. 아래 보이는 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그리고 앞에 보이는 번호로 01081897225번으로. 파이팅이라고 적어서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앞으로 3시 30분에서 3시 59분 사이에 이 종가 매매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 앞에 보이시는 내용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되고요. 저도 시간 들여서 제가 무료로 문자로 넣어드리는 만큼 우리 가족분들도 잘 따라오셔서 수익을 좀 많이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실 우리 주주분들께 제가 마지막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자료는 제가 투자회사에서 근무하던 시절 제 VIP 회원분들에게만 드렸던 제 10년 비기가 들어있는 액기스 같은 자료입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었죠 시장에 정말 많은 수업료를 내고 얻은 노하우인 만큼 그래서 우리 구독자 분들만 받아보시고 잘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고 받아보시면 최소 10번을 정독을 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그 목차를 보시면 투자자로서 마음 가짐부터 급등주 조건 그리고 매매법까지 저 정희 밥벌이 매매법까지 퍼드리는 거니까 정말 다 알려드리는 거니까 절대 절대 다른 분들과 같이 보시면 안 됩니다. 앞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 1 0 8 1 8 9 7 2 2 5번으로 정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한분한분 한분 체크해서 문자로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결국에는 이 돈이라는 돈이라는 수익 때문에 하시는 거잖아요 절대 욕심내서 무리해서 매매 하지 마시고 항상 작은 손절로 큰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넘치는 것보다 모자르지 않은 것이 이상적인 매매법 이니깐요 이상 실전투자 전문가 윤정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